예, 안녕하세요. Philja.com 감사 이벤트 당첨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필자를 통해서 필리핀 어학원, 어학연수를 다녀온 연광음이라고 합니다. 지금 대학생이고요. 스물여섯 살인데 영어에 대해서 많이 자신이 없었는데 이번 기회에 필자를 통해서 영어 공부를 하고 있어, 하고 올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어, 필자닷컴을 믿고 어학연수를 하셨는데 어떠신가요? 필자를 믿고 가도 되, 되나요?
아, 예, 물론이죠. 저도 사실 처음에는 해외에 나가본 적도 한 번도 없고 그래서 겁도 많이 나고 불안하기도 했었는데 아무래도 Philja.com에서 많이 안내서도 다 제공해주고 어떻게 하면 되는지 친절하게 다 알려주시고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로 이제 궁금하지 않은 점까지도 너무 세세하게 이렇게 다 안내를 해주니까 아무래도 믿고 가는 측면에서는 충분히 믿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러시면 많은 분들이 필자닷컴을 추천하는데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제가 가장 좋게 느꼈던 거는 현지 필자 라운지 시스템이고요. 네, 아무래도 현지에 라운지가 있다 보니까 연수 중에 아니면 연수를 시작하거나 끝날 때 어, 필자 라운지를 통해서 좀 돈을 절약하면서 즐길 수 있고, 그리고 시간이 애매할 때도 게스트하우스도 이용할 수 있고 여행도 다닐 수 있고, 그런 점에서 필자 라운지가 어, 많은 분들이 추천을 한, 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어, 아무래도 필리핀 현지 그 유학원, 필리핀 유학원 중에서는 필자가 가장 크고 규모가 있다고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기 때문에 그 점에서 오는 뭐 즐거운 상황들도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가면 필자 친구들도 많고, 그 다음에 현지 라운지에서 같이 놀 수도 있고, 네, 어, 아까 말씀드린 믿을 수 있는 곳이다 그런 점도 있고요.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연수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하신다면 필자는 어떤 곳인가요?
어, 필자는 정말 좋은 곳이죠. 딱히 뭐라고 설명할 수가 없어요. 다 좋기 때문에 그냥 좋은 곳이다. 네, 어떤 걸 생각하시든 다 만족스럽게 받아보실 수 있고, 네, 원하시는 걸 다 할 수 있을 조건이나 상황이나 어, 지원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냥 모든 면에서 필자는 다 좋은 곳이다 라고 <laughs> 말씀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필자닷컴은 뭐뭐다 말씀해 주세요.
Philja.com은 가족이다. 네, 저한테 있어서는 가족이자 친구 같은 곳이었는데요. 연수를 시작할 때부터 마칠 때까지 많은 도움을 받았고 또 친구들을 많이 사귀게 되었고 그 다음에 연수 중에도 현지 라운지를 통해서 그리고 학원으로 이제 라운지 매니저분이 찾아오셔서 설명해 주는 것까지 어, 여러 가지 얘기를 조언도 듣고 케어도 받고 해서 가족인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이번 이벤트 당첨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